와, 해가 졌어요.
와.
와. 네, 갑자기 어두워졌어.
네.
갑자기 어두워졌어.
자, 여러분, 뭔가 저희가 저희 콘서트인 것처럼 저희끼리 신나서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<laughs> 앞으로 두 곡밖에 안 남았어요.
맞아요.
사실 세 곡 남았어요.
<laughs> 근데 오늘 콜드플레이 팬 여러분들 너무 진짜 저희 공연도 진심으로 즐겨주셔가지고 저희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맞아요.
네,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아티스트 콜드플레이와 함께 무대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오프닝 무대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맞아요.
혹시 저희가 콘서트 하시면 와주실 건가요?
진짜요?
나요? 나 기억한다.
나도 한 명씩 기억해.
기억할게요. 그럼 저희 다음 나머지 세 곡을 가볼 텐데 다음 곡은 저희 좀 목마르지 않으세요, 여러분? 그쵸? 한잔 하고
한잔 하고 가야죠.
네. 괜찮아요? 미성년자 있어요? 미성년자는 콜라 들고.
자, 그러면은 저희가 마지막으로 세 곡 보여드릴 건데 굉장히 신나고 굉장히 여름 노래들로 저희가 준비를 해왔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가만히 서서 핸드폰을 찍고만 계시지 말고 같이 좀 뛰기도 하고 외치기도 하고 하면서 함께 즐겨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자, 그럼 저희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세 곡 보여드리고 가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 하고 싶은 얘기 없으신가요?
콘서트 꼭 오세요. 트와이스
언제 하는데요? <laughs> 올해 안에 네, 올해 안에 할 거예요. 예? 가봅시다, 얼른.
네. 지금까지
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